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덩어리 헤비 몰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공략해드릴 간단 꿀팁, 두둥 개조. 그것은 뭘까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한테 공략해드리기를 인챈트와 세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냥 여러분들이 개조는 다 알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개조가 있습니다 이러고 말았는데, 몇몇 분들이 개조 모르겠어요, 특개가 뭡니까? 이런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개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조는 한마디로 장비를 내 손에 맞게 좀 더 편하게 바꾼다, 이런 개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처음에 개조라는 게 나올 때 제작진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순차적으로 개조를 도입하겠습니다. 무기, 갑옷, 그리고 의상 개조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작진이 바뀐 것인지 머리통, 신발, 장갑, 머리통, 신발, 장갑, 로브에는 개조가 안 돼. 액세서리 개조가 안 돼. 개발을 하다가 말아버렸다. 하지만 아무도 이의 제기를 하지 않는, 사실 조금이라도 궁금증이 있는 초보자들이라면은 아, 모자는 왜 개조가 안 돼? 이런 고민들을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텐데, 약간의 궁금증이 있다면요. 그럴 거면 숙련이라는 걸 빼버리던가. 초보자는 들어와서 이런 거를 보고 오해를 하잖아요. 야, 신발 많이 신고 다니면 숙련도 오르나 보다. 오지게 신고 다니는데 안 올라. 개조 안 되나? 안 돼. 빡칩니다. 이런 거 언젠가 추가해줬으면 좋겠고요. 현재 개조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숙련도는 제 유튜브에 숙작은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비를 사용하다 보면 숙련도가 찹니다. 지금 제 메이스는 72, 86이라는 숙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숙련도가 차게 되면은 이 숙련도와 돈, 그리고 보석 등을 사용해서 또는 어떤 쿠폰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개조를 해주는 NPC들은 그 무기랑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장장이 수리가 되는 이 메이스 같은 경우에는 개조? 뿅! 뜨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장비랑 관련이 있는 이런 무기, 대장장이 수리가 되는 무기라면은 대장장이들한테 가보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개조하고자 하는 장비가 실린더다. 그러면 실린더 수리해주는 애한테 가보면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아이템마다 약간씩 다 다르기 때문에 다 정리가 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그냥 마비노기 개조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그런데 들어가셔서 개조식을 보실 수도 있고 또 개조해주는 NPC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점은 맨 아래쪽에 있는 항목이에요. 이 항목들을 누르다 보면은 업그레이드 0에서 4회째 가능이라는 말이 써 있습니다. 뭘까요? 0회째라는 건 말 그대로 개조가 한 번도 안 된 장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개조를 말하는 거죠. 0이라고 써있는 애들은 다시 오픈이 돼 있죠. 물음표라고 써있는 거는 아직 개조 순서가 안 찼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도 0부터 0회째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이 개조를 하는데 소모되는 숙련도와 골드가 써 있습니다. 처음에는 보통 숙련도랑 골드만 사용이 되는데 나중에 가면은 이제 보석 개조라 그래서 보석이 들어가는 개조도 나오고요. 쿠폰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메이스를 한번 개조해 볼 건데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땡기는 거 하시면 돼요. 옵션 중에서. 빨간색은 이제 페널티고 파랑색은 이득이죠. 그냥 대충 보시면은 그냥 뭐가 맞다는 느낌이 와요. 보시면 최소 공격력 올라, 이런 쓰레기 같은 거, 밸런스 올라간다, 쓰레기 같은 개조. 근데 여기 보시면은 최대 공격력이 올라간다. 이거지. 이런 거 개조해 주는 겁니다. 업그레이드! 그러면은 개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아까 전에 0회째부터 4회째까지 가능하다고 하는 이 개조는 지금 가능해. 아직 4회째까지 안 왔으니까, 그지? 근데 0회째에서 0회째만 가능했던, 첫 번째 개조에만 가능했던 요 손잡이 교체 개조는 이제 비활성화가 됐습니다. 빨간색 글씨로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를 지났다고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개조를 찾아서 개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쫙쫙쫙 쫙쫙쫙 가면 됩니다. 간단하죠? 예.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여기 보면은 조금 이제 크게 증가하는 것들이 뒤에 나오기도 하는데 숙련도가 모자라네요. 그죠? 이제 이럴 때는 제 숙련도 쌓는 공략을 보시고 숙련도를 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숙련도를 채우고 왔습니다. 숙련도가 100인데요. 마저 개조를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데른식 메이스 개조라고 있어요. 이 개조는 아이데른만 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게 막 가끔 가다가 이제 퍼거스식 개조가 있는 경우가 있고 아이데른식 개조가 있는 경우가 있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고 재밌는 컨텐츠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걸 내가 알고서는 해야겠다 뭐 그러신 분들은 검색을 하셔가지고 최적의 개조식을 찾아서 하시고, 그렇게 대충 저처럼 재미로 그냥 해야겠다 그냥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좋은 업그레이드일수록 숙련도가 많이 들겠죠, 그죠? 그리고 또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장인 개조가 뭐예요? 이런 분들이 이제 있거든요. 장인 개조는 뭐냐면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숙련도를 좀 채우고, 자, 이제 이거를 장인 개조를 선택할 수가 있고 다른 개조를 갈 수가 있어요. 이 장인 개조라는 거는 무조건 마지막에 개조 맨 밑에 일반 개조 보시면은 일반 개조 업그레이드 4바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마지막 단계에서만 장인 개조를 할 수가 있어요. 장인 개조는 이렇게 옵션이 랜덤으로 떠. 옵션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얼마에서 얼마 사이에 옵션들이 뜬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랜덤으로 떠. 말 그대로 이제 장인이 맘대로 이제 커스텀을 해주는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장인 개조를 하게 되는 건데 옵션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뜰 때가 많아. 그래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 장인 개조 복원 키트라는 겁니다. 장계 키트라는 말들 초보자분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캐시를 터서 사는 건데 장인 개조에 한해서 개조한 거를 원래대로 돌려줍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망한 거예요, 장계가. 근데 장계를 돌려서 다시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장계까지 하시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보석 개조가 가능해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보통 보석 수리랑 보석 개조라 그래서 능력치가 올라가는 게 있고 내구도를 올리는 게 두 가지 종류 선택지가 있어요. 보석 개조는. 어떤 장비에 한해서는 내구도 올리는 개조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석 개조 같은 경우에는 보석이 들어요. 밑에 보시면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숙련도랑 골드에다가 추가로 보석 센치까지 지정을 하면서 수리할 수 있다, 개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보석들을 구비를 하고 아이들한테 개조를 해서 보석 개조 가능해졌죠? 아까는 회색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렇게 해서 보석 개조까지 하시면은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특계를 갈 준비. 여러분들 리니지 같은 게임 보시면은 인챈트 하면은 플러스 1 되고 플러스 2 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 게 마비노기에도 있어요.
그래서 개조를 막 해가지고 그 다음에 장인 개조까지 막 장개키 써가면서 좋은 옵션 띄워가지고 가면은 끝이 아니라 거기서 이제 특개를 또 해야 되는 그런 그지 같은 상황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개조의 모루에다가 아이템을 올려가지고 특수 개조를 하는 거예요. 특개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특개를 한 번이라도 하면 그게 전용 아이템이 돼버려요. 전용 아이템이 되면은 다른 캐릭터한테 줄 수가 없고 버려도 다른 캐릭터가 못 주워요. 그러니까 거래 불가가 된단 말이야, 한마디로. 이거를 팔려면은 나중에 전용 해제 포션이라는 걸 사용을 해야 돼요. 돈이 들죠. 그럼 전용 해제를 무한으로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전용 해제는 총 8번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한 번 전용 해제를 하면은 7회 남았다고 뜹니다. 그래서 해제를 한 다음에 누구한테 팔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받은 다음에 그 사람이 착용을 하면은 착용한 사람의 전용 무기가 됩니다. 그러면 무기가 돌고 돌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전용 횟수가 줄어들어가지고 나중에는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없는 상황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물건을 구매하실 때 이게 전용 아이템인가 아닌가, 전용 아이템이라면은 전용 해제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에 따라서 아이템 가격이 달라지는 겁니다. 전해포 가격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전용 해제 횟수가 몇 회 남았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전용 횟수가 막 3회, 2회 이렇게 남았다면은 그건 뭐예요? 쓰레기야. 그냥 나중에 팔 때 되팔기도 힘들어지고 가격도 어차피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들은 후려쳐서 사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초보자분들 기억하시고요. 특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개를 할 때는 숙련도가 필요가 없어요. 다만 보석 개조까지 완료가 된 아이템만 특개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특개는 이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여드려야겠는데요. 붉은 개조석, 푸른 개조석 초보자분들 어디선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목캔디 같이 생긴 거. 땅에 떨어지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겠죠? 빨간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겠죠? 네. 자, 여기다가 붉은 개조석 만약에 한다. 붉은 개조석을 개조하면은 R타입이라는 개조가 됩니다. 그래서 장비에 R하고 숫자가 쓰여지게 돼요. 푸른 개조석을 하게 되면은 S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S하고 숫자가 붙어요. 그래서 S타입 개조를 하게 되면은 최대 데미지와 최소 데미지가 올라가요. 그럼 붉은 개조석은 뭐냐? 붉은 개조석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이 여기야. 이걸 잘 이해를 못해, 초보자분들은. 크리티컬 데미지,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크리티컬, 미친 이렇게 돼버립니다.
크리티컬 데미지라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제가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네요. 크리티컬이라는 거는 확률은 여기 나와 있어요. 캐릭터 정보에 보시면은 크리티컬이라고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확률이야. 34.6%인데 보호가 0인 몬스터에게 한다면은 풀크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크리티컬이 높아도 30% 확률로 크리티컬 공격을 하게 돼요. 알겠죠? 근데 크리티컬이 터졌다. 그때 이제 크리티컬 데미지 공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크리티컬이 터지기 전에는 크리티컬 데미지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알겠죠? 크리티컬이 일단 터졌어 만약에. 그러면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critical hit skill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1랭이다, 이 스킬이 1랭이다 라고 한다면은 크리티컬 데미지는 150%가 됩니다. 근데 이게 추가 데미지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이라는 데미지를 때렸어. 그럼 여기다가 추가로 150%인 150 데미지가 추가되는 겁니다. 최종 데미지는 250 데미지가 뜨는 거죠. 이해되셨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붉은 개조석으로 개조를 하게 되면은 154%가 추가되는 거예요. 150에다가 플러스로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 데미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때렸다. 그러면은 크리 터졌을 때 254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은 붉게가 좋아. 됐죠? <laughs> 간단하게 여러분 이해하실 게 뭐냐면은 마법 무기에는 푸개를 하시고 마법 무기가 아니다 그러면 붉게를 하시면 됩니다. 계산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의 데미지가 장비를 착용했을 때 데미지가 총 데미지가 350 이하야. 그러면은 푸개가 나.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이 무기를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을 하실 거고 언젠가는 데미지가 350이 넘을 거 아니에요. 스킬을 계속 찍다 보면은 체력이 올라갈 테니까, 그치? 근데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350 이상이 데미지가 넘을 거기 때문에 그냥 붉게를 쓰시는 게 낫다는 겁니다. 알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마법 장비를 개조를 한다면은 마법 장비에는 푸개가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요약하세요. 이러면은 요약해드립니다. 일반 무기에는 불개를 바르시고 마법 무기에는 푸개를 해라. 저는 여기다가 그냥 푸개를 쓸 겁니다. 푸개가 남아서 연습용이니까. 처음에 할 때는 100%. 왜냐면은 이거는 뭐랄까요, 늪 같은 거야. 처음부터 확률이 낮으면은 안 하니까. 초보자분들에게 이제 한번 개조석의 늪에 빠져보시죠. 이런 생각으로 100% 확률을 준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주 더러운, 아주 더러운 특개. 처음에 100%예요. 근데 처음에는 돈이 3만 골드밖에 안 들어. 근데 뒤로 가면은 조금씩 올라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똥, 똥, 똥. 이렇게 됩니다. 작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래쪽에 특별개조 S라고 써있죠? 이게 이제 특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1단계 해서 데미지가 올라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푸개를 한번 더 해볼게요. 근데 확률이 처음 할 때는 100%였는데 그 다음부터 50%야. 장난하냐고. 근데 해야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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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바로 늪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지 같은 늪에 빠졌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할 게 있는데 꾸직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특개 강이 0이야. 지금 강화가 0인 상태야, 특개가. 근데 전용이 해제되지가 않아. 개조가 0인데 해제가 안 돼. 그리고 아이템 이름에 보시면은 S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장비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S의 늪에 빠져버린 거예요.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처음이니까 또 100%로 성공을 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하면은 성공을 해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를 합니다. 세 번째 하면은 돈이 없어요. 이런 거예요. 돈을 빨아먹어요. 개조의 모루들이 그 마을 중간중간에 다 있어가지고 플레이어들을 유혹합니다. 한번 와봐. 100%야. 한번 해봐. 잘해줄게. 100%야. 와, 3강까지 왔어요. 이제 여기서 또 가면은 확률이 더 떨어져요. 45%야. 장난하냐고. 필요 자원은 5만 골드야. 점점 비싸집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꾸직했죠? 이게 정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 숨도 못 쉬게 하는 그런 특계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제 아셔야 될 게 행운의 푸른 개조석, 행운의 붉은 개조석 이런 거 어디서 들어보셨다든지 본 적 있을 거예요. 행붉개, 행푸개 이런 애들은 뭐냐면은 100% 확률로 가능하게 해줘요, 개조가. 근데 5단계까지밖에 못 올려줘. 굉장히 좋죠. 이벤트로만 풀어요. 팔지를 않아. 여러분들 특계에서 지금 실패하면 한 단계로 낮아지잖아요. 근데 이게 5강에서 6강으로 할 때는 실패하면 아이템이 없어져요. 충격적이죠. 내가 막 인챈트 다 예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세공한 다음에 이런 순서로 원래 하면 안 되는 거지만 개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숙련도 다 쌓아가면서 정든 아이템 거의 한 달 동안 막 이렇게 해갖고 열심히 했어, 사람들이.
정 들여가지고 이제 해갖고 특개 막 4단계까지 가는데 막 푸개 아니면 붉게 막 세 뭉씩 써가면서 개고생하면서 키웠는데 5강에서 한번 딱 했는데 구직 했는데 아이템이 소멸돼버려요. 여러분 어때요 기분이? 모니터 박살 내는 거예요 그냥. 응? 그 수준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보호의 푸른 개조석과 보호의 붉은 개조석이 있어요. 보붉개, 보푸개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런 아이템들도 이벤트로 나와요. 근데 얘네는 5단계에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6단계 갈 때 실패를 해도 아이템이 소멸되지 않게 해줘요. 행불깨랑은 성격이 다르죠. 그죠? 행불깨는 5단계까지 가능한데 실패를 안 해. 100% 성공률이야. 보호의 불깨는, 보호의 푸개는 성공률 100%는 아니지만 5단계에서 6단계로 갈 때 실패를 해도 아이템이 소멸되지 않아요. 굉장히 좋겠죠? 근데 원래는 6단계까지만 있었어요, 아이템이. 근데 7단계가 나와버린 거예요. 7단계로 가는 개조석은 2회카의 무슨 무슨 뭐 개조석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재료가 엄청 비싸서 그 개조석 자체가 굉장히 비싼 아이템이에요. 그걸 가지고 성공하려도 실패할 수 있어요. 그죠? 꾸직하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근데 새해 작심오일 아이템으로 해서 2회카에 아무튼 접도가 엄청 붙어. 보호의 2회카에 무슨 뭐 붉은 어쩌고 푸른 개조석 이런 것들이 나왔어. 그래서 7강을 갈 때 실패를 해도 소멸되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사기지. 아무튼 그런 아이템이 나왔다는 것만 초보자분들은 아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이 그걸 할 일은 거의 없을 테니까 지금 당장은. 그리고 특개 확률이 너무 낮잖아요. 50%, 45%, 40% 너무 낮잖아. 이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던바튼에 가시면은 던바튼에 여기 이쪽 구석에 네리스를 지나서 가시면은 방패 모양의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을 클릭하시면은 알반 기사단으로 갈 수 있어요. 문에 있는 방패를 클릭하시면은 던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던전에 들어갈 때 문장에다가 구슬을 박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구슬 중에서 매우 특수한 구슬을 사용하면은 저 개조의 모루가 있는 던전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 개조의 모루가 있는 던전으로 들어가서 그 특수한 개조의 모루를 사용하면은 개조 확률이 올라갑니다. 좋죠? 근데 그 구슬은 흔할까요? 안 흔해. <laughs> 쉽지 않아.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저 알반 기사단에 들어가서 알반 훈련소에서 개조의 모루를 사용하기는 사실상 힘들다. 그러니까 가능한 경우의 수는 제가 지금 한 이런 그냥 간단하게 몸통 박치기로 하는 특개 그 정도가 가능하실 거고요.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이템은 뭐다? 완성품을 사라.
자기가 만들다가 패가 망신한다. <laughs> 아, 그리고 쿠폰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와인 제작해보셨나요? 여기 불나고 평원이라는 곳에 오시면은 레자르 양조장과 엘리네드 양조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포도를 캘 수가 있어요. 포도는 뭐 임프한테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임프를 통해서도 양조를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술을 만들어요. 요 술들을 굉장히 잘 가꿔서 타라에 있는 여기 있는 펜카트라는 할아버지한테 술을 갖다 주면은 할아버지가 마시고 괜찮군. 그렇다면 자네에게 이 통행증을 주겠네! 이러면서 특별한 미션을 줍니다. 그 미션을 여러분들이 클리어 하시면 그 상자에서 랜덤한 확률로 개조권을 줘요. 그러니까 구하는 게 진짜 하늘의 별 따기야. 진짜 너무 힘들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일단은 술을 양조를 해야 되니까 제대로 팔 만큼에 하려면은 5일인가? 그 정도는 걸려. 근데 그 미션을 깨서 나오는 상자에서 그 쿠폰이 나올 확률도 낮아. 그냥 다행인 건 이 쿠폰을 사용하는 아이템을 지금은 잘 사용을 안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그지 같은 과정을 다 지나고 나면은 개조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조권을 사용해서 아이템을 개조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사실상 여러분 재밌는 컨텐츠잖아요. 그죠? 숨겨진 컨텐츠. 요런 거 잘 살린다면은 우리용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이런 버려진 컨텐츠 좀 어떻게 다시 살려가지고 바펠 셀파르 헌터 개조하는데 개조권 막 10개씩 들어가고 이러면은 얼마나 재밌어. 그거 만드는 사람들 막 미쳐가지고 막 이거 만든 놈 죽여버려 이러면서 할 거 아니야. 개조에 대한 개조식에 대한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